자, 이렇게 짧은 어프로치나 내리막 어프로치는 요 바로 앞에 떨어뜨려야 되잖아요. 근데 스윙을 크게 들지 않으면 사실 공 터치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이럴 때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보통 클럽 페이스보다 스탠스 살짝 오픈으로 쓰는데 이때는 발을 왼쪽으로 틀어서 몸에 꼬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조금만 들어도 터치감 있는 어프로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제가 오늘 벙커샷 기준 정해드릴게요. 내가 벙커샷에 자신이 없다 그럴 때는 헤드를 스퀘어로 놓고 공 반 개 뒤를 치는 겁니다. 그 다음 내 벙커샷에 좀 자신 있다 그럴 때 헤드를 열어놓고 공 하나 뒤를 치면 됩니다. 그 다음 벙커샷에 진짜 자신 있다 그럴 때는 공 하나 반 뒤를 치되 공을 세게 쳐주는 겁니다. 오케이. 네, 제가 오늘은 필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린 읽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. 지금 우측에 공이 있고 왼쪽에 홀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올라갔다 내려가는 마운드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를 계산하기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쉬운 방법 하나 알려드리면은 그냥 이 공을 수평선상에서 봤을 때 홀컵이 낮은지 공이 낮은지 요것만 판단하시면 돼요. 지금 공이 높고 홀컵이 낮은 상황이거든요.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그냥 내리막이에요. 그러니까 평상시 치는 것보다 적게 보고 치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엣지부터 핀과의 공간이 없고 또 라이도 안 좋을 때 띄우지 못할 때 치는 방법 bump and run 알려드릴게요. 볼위치 오른발 엄지 앞에, 스탠스 오픈, 손위치 왼쪽 허벅지 안쪽, 칠 때는 임팩트 때 딱 끊어 쳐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그린 바로 맞추지 않고 엣지 맞추는 것도 포인트입니다. 오케이. 자, 우리가 퍼팅 할 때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뒤로 물러나는 분들이 있죠. 이런 분들은 퍼팅이 홀보다 짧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내가 치고 나서 이렇게 딱 멈춰 있어야지만 힘 전달이 잘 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공을 치고 나서 이렇게 맞고 뒤로 오는지, 치고 나서 이렇게 잘 멈춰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